개 좋아하십니까? 네, 저는 개를 좋아합니다. 심지어 군대에서 군견병이었습니다. 개의 눈빛만 보면 개가 뭘 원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개는 영혼이 참 순수합니다. 사람이 충직할까요? 개가 충직할까요? 개가 충직합니다. 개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거짓말하는 개 보신 분? <laughs> 어이, 참 약간 좀 이상하신 분 아닌가? <laughs> 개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개는 죽는 날까지 주인을 위해 웃습니다. 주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펄쩍펄쩍 뜁니다. 개는 아파도 끝까지 주인이 부르면 달려갑니다. 제가 군대에서 개를 키울 때 뭐 제 또 군대 동기분들 또 같이 동료들이 이거 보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음, 개는 죽는 날 전까지 훈련에 열심히 참여합니다. 물어 그러면 물고, 넘어 그러면 뛰어넘고, 막 달려 그러면 달리고, 짖어 그러면 짖습니다. 예. 열심히 일하다가 다음날 아침 시체로 발견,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개는 죽는 날까지 사람을 위해, 주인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개는 영적인 동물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개는 사람보다 월등히 낫습니다. 개처럼 산다. 그 사람은 보통 사람보다 엄청나게 뛰어나고 진실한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개처럼 살면 아마 재벌이 되고도 남을 겁니다. 사람은 개처럼 못 삽니다. 절대 못 삽니다. 일단 개처럼 사는 인간들이 드물어요. 다 거짓말하고 살고 사기치고 살고 이렇게 살기 때문에 혼자 개처럼 살아봐야 다 뜯겨요. <laughs> 딴 사람들이 진실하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혼자서 개처럼 진실하게 살아봤자 안 됩니다. 히딩크가 자기가 육성하던 그 우리 선수들을 보고 나의 선수들은 훌륭한 개들처럼 열심히 뛰어서 정말 뭐 목표를 이룰 것이다, 이룰 것이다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히딩크의 그 철학 속에 개처럼이라는 것이 그때 자막으로 그렇게 나왔었어요. 서양에서 개라는 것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안 좋은 표현이 아니다. 충직하고 성실하고 강하다는 의미다. 그 말이 맞아요. 개의 본질이 충직하고 성실하고 강한 거예요. 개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고 배신하지 않습니다. 개한테 배신당해 보신 분, 어, 그 개는 미쳐서 그런 거예요. 가끔 미친 개가 있습니다. 미친 개가 주인을 물기도 하죠. 근데 그건 개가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때. 그러나 정상적인 일반적인 모든 개들은 주인에게 충직합니다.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 개가 지나가던 사람을 물었습니다. 사실관계를 따져보니 개는 가만히 있었는데 이 꼬맹이가, 중학생이 개에게 자꾸 놀렸네. 돌도 던지고. 그래가지고 개가 열받아가지고 와 가가지고 애 다리를 콱 물었어요. 피가 풍풍 납니다. 구멍이 뻥 뚫려가지고.
나는 손해배상 책임의 면제를 주장할 수 있을까요? 예, 동물 관리자는 무조건 책임을 집니다. 책임을 면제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불법행위에서 그 친구가 도발을 한 게 있기 때문에 일부 과실상계를 당할 수는 있겠죠. 그죠? 그런데 책임을 면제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개에 물린 아픈 추억들 때문에 사실 개가 착한 개인데도 내 옆을 지나가면 움찔움찔 하지 않습니까? 저도 어릴 때 개에 쫓긴 적이 있어요. <laughs> 자전거 타고 다녔는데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개가 왁 짖으면서 달려오는 거예요. 와, 겁나가지고 왁 달려가다가 해필 그 모래가 깔린 바닥이 있었는데 거기서 미끄러져가지고 여기 까진 적이 있어요. 그 뒤로 개가 굉장히 무서워요. 물론 개하고 제가 맞짱을 뜬다면 개한테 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꼴에 공견병이지 않습니까? 개의 약점을 알거든요. 개의 약점을 알아서 개한테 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개는 무섭습니다. 그래서 개를 데리고 다닐 때는 좀 항상 끈을 가지고 다녀야 되고, 또 개똥 이렇게 막 늘려, 늘어놓고 가시, 다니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개가 갑자기 나타나서 교통사고가 난 사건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잘 운전하고 있는데 개가 팡 튀어나오는 바람에 확 핸들을 꺾다가 사고가 났다. 개 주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요? 예, 당연히 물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개가 바퀴에 깔려서 사망하셨다. 주인은 개를 살리기 위해 치료비를 투여했습니다. 개 치료비 사람보다 조금 더 든답니다. 개가 다리가 부러지면 사람 다리 부러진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듭니다. 예, 모르셨죠? 예, 실제 그렇습니다. 수의사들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예. 그래서 치료비가 개 다리가 부러지셔가지고 치료비가 무려 오백만 원 가까이 들어서 오백만 원 손해배상 소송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음, 블랙박스가 없었어요. 블랙박스가 없었는데 거기는 이제 울퉁불퉁 길이어가지고 비포장도로에 가까워가지고 완전 비포장은 아니었습니다. 포장된 데도 있는데 포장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움푹 패이기도 하고 과속방지턱도 있고 해가지고 속도를 낼 수 없었어요. 그래서 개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브레이크를 밟긴 밟았는데 개 다리가 깔린 거였어요. 물론 그 소송에서 제가 이기긴 이겼는데 그, 그, 제가 그 개의 주인이었다면은 말 못하는 개가 그러고 있으니까 좀 마음이 아플 것 같기도 해요. 요새는 또 반려동물이라 해가지고 개나 가족이나 똑같잖아요. 또 개는 수명이 깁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과 결합되면은 개에 대한 사랑은 엄청나죠. 어, 그래서 요즘 이 애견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아무튼 동물을 키우시는 분들, 그 동물로 인해 발생하는 손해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